안녕하세요, 센축용쓰TV 캬큐입니다. 오늘부터 드디어 플스의 가장 큰 축제 중 하나인 Days of Play 할인이 시작이 되는데요. 다양한 할인 소식들 그리고 PS Plus 에센셜 그리고 카탈로그 게임 소식도 전해지고 있어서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이번 할인이 쌉 대박인데요. 오랫동안 할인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이번만큼 훌륭한 라인업은 흔치 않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아주 훌륭합니다. 2차, 3차 그리고 17,000원 미만 가성비 소식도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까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 빠르게 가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철권 8입니다. 올해 출시된 철권의 완벽한 신작으로 저 역시 격투게임 완전히 좌밥 of 좌밥이지만 큰 용기를 가지고 한번 신나게 Let's get it 해봤는데요. 일단 스토리 모드가 있어서 가볍게 스토리 모드 정리하고 빠르게 온라인 모드로 들어가서 다른 유저분들과의 경쟁 속으로 빠져들기도 했습니다. 참고로 스토리 모드는 굉장히 짧아서 이거 하나만 보고 철권 구매할 거라면 엔간하면 말리고 싶긴 하네요. 아무튼 철권 8편은 스페셜 스타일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거 켜놓고 하면 기술들이 이것저것 쏟아져 나가기 때문에 나름대로 초보 주제의 패드로도 재밌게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이겨서 올라가다 보면 도저히 올라갈 수가 없는 벽을 만나게 되는데 거기서부터는 개빡쳐가지고 패드를 부셔버리고 싶은 욕망도 많이 생기긴 했어요. 아무튼 철권이야 많은 분들이 할인을 기다리는 게임이기에 기다리셨다면 달려가! 철권 8은 캐릭터 1년 패스가 포함된 디럭스만 할인에 올라왔으며 6월 12일까지 80,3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첫 할인이에요. 다음은 플래그테일 번들입니다. 휴고와 아마시아 한 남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잠입 액션 게임 플래그테일 이노센스 그리고 플래그테일 레퀴엠 두 개의 작품이 합쳐져 있는 번들판인데요. 플래그테일 같은 경우에는 1, 2편의 이야기가 직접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가능하다면 한 번에 구매해서 끝내버리시는 것도 정말로 좋았습니다. 워낙 게임이 재밌고 스토리텔링도 훌륭해서 잠입 액션 좋아한다면 분명 만족하실 타이틀이에요. 참고로 레퀴엠 같은 경우에는 출시 당시에 30프레임이었는데 현재는 패치가 돼서 60프레임 안정적으로 뽑아주니까 이제는 조금 더 편안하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플래그테일 번들은 6월 12일까지 35,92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기똥찬 할인으로 돌아왔다 보이. 바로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입니다. 갓 오브 라그나로크는 그래도 나름대로 자주 할인에 올라오지만 그래도 매번 놓치신 분들이 계셔서 안타까울 때가 있는데요. 그동안 기다리셨다면 달려가기가 좋은 타이밍입니다. 아무튼 북유럽으로 넘어온 크레토스와 애들 아트레우스의 두 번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특히나 토르와의 기가 막힌 전투씬은 지금도 손이 얼얼할 정도로 정말 재밌게 즐겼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갓 오브는 항상 퍼즐 부분에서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는데 서브퀘 다 깨려면 좀 빡시긴 한데 메인 스토리라인에는 그렇게 빡센 퍼즐은 없기 때문에 서브 퀘스트에서 너무 힘든 부분만 그냥 스킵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무료 DLC인 로그라이크 모드 발할라 역시 굉장히 꿀꿀잼이기 때문에 꼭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갓 오브 워 라그나로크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6월 12일까지 플스4 버전은 34,900원, 플스4 5 버전은 45,486원이에요. 둘 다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입니다. 스타오션 세컨드 스토리의 두 번째 타이틀로 3D로 아름답게 꾸며놓은 필드와 추억의 도트 그래픽의 캐릭터가 함께 어우러져서 아름다운 이야기를 펼쳐나가게 되는데요. 전투 시스템도 고전의 추억의 향수를 그대로 녹여두었지만 그 와중에 편의성도 잘 녹여두어서 이질적이지 않고 재미나게 즐겨보실 수가 있는 게임입니다. 아, 참고로 데모판도 있으니까 일단 먼저 찍먹부터 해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checking checking 해보시길 바래요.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은 6월 12일까지 47,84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다음은 그란투리스모 7입니다. 플스로 했던 레이싱 게임 중 뭐 엄청 많진 않지만 그래도 단연코 최고의 경험을 맛볼 수가 있던 타이틀인데요. 그래픽이면 그래픽, 심장 뿅하게 만드는 엔진 소리, 거기다가 타이어 미끄러지는 소리, 부드러운 조작감, 시원한 속도감까지 정말로 재밌게 즐겼습니다. 물론 한동안 플스만 키면 그란만 했을 정도로 중독성도 장난이 아니었는데요. 아무래도 다른 게임들을 좀 하기 위해서 그란을 삭제하는 극단의 조치를 취해야 하기도 했습니다. 스포츠 게임은 뭔가 버릇처럼 켜게 되는 뭐 그런 게 있어요. 아, 참고로 이 게임도 PSVR2 지원을 해주는데요. VR2 있는 분들은 헤드셋 끼고 조금 더 실감 넘치는 트랙 위로 달려가보는 경험도 맛볼 수가 있습니다. 그란투리스모 7은 6월 12일까지 플스4 버전은 34,900원, 플스4 5 버전은 45,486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Suffering from cellular degradation.
다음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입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할인에 올라와서 놀랐는데요. 이거 7 리메이크 인터그레이드가 아닙니다. 24년 2월에 출시된 파판 7 리버스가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파판 7 리메이크에서 뭔가 갑갑했던 미드가르를 벗어 던지고 드디어 완전한 오픈 월드로 돌아오게 된 리버스입니다. 점점 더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가는 두 번째 파트인 리버스라 확실히 스토리텔링이 점점 더 몰입하기가 좋았고 더욱더 다양해진 동료들을 자신만의 방법대로 파티를 짜서 전투를 펼쳐나가는 것도 재밌었네요. 거기다가 각 지역 지역마다 존재하는 다양한 서브 퀘스트들 다 뚫으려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플레이할 수가 있었고 또한 계속해서 생겨나는 미니게임들이 감초 역할을 해주면서 오랜 플레이 타임 동안 지루하지 않게 즐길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물론 미니게임이 끝도 없이 몰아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호불호가 좀 갈리기는 하더라고요. 아, 근데 파판7 리메이크 인터그레이드 꼭 하시고 그리고 여유가 된다면 파판7 크라이시스 코어 리유니온까지도 마무리해두시고 넘어오시면 좀 더 좋긴 합니다. 파이널 판타지 7 리버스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6월 12일까지 59,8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첫 할인이긴 한데 패키지가 더 저렴해요. 하하하하. 다음은 피의 거짓입니다. 국산 소울라이크 게임으로 요즘 할인이 그냥 거의 매번 일반판 디럭스 번갈아가면서 올라오고 있죠. 그래도 분명히 꿀잼이고 정말 잘 만들어진 게임이라서 항상 강력히 추천드리려고 들고 옵니다. 호호. 아, 참고로 분명히 겁나 어렵고 게임하면서 쌍욕을 수천만 번 뱉어댈 수도 있겠지만 그와 별개로 소울라이크 처음이신 분들도 입문하기 괜찮을 정도로 밸런스 패치도 잘 되었으니까 너무 겁내지 말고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군요. 피노키오가 어떤 이야기를 그려내는지, 어떤 적들과 어떠한 방식으로 싸워 나가게 되는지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피의 거짓은 6월 12일까지 45,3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인데 패키지가 더 저렴하긴 합니다.
This year's draft class is unbelievable.
다음 MLB The Show 24입니다. MLB 24 시즌으로 얼마 전에 출시된 뜨끈한 신작인데요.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피파도 마찬가지고 MLB도 마찬가지고 항상 새로운 시즌으로 달려가시기 때문에 이번에 할인에 올라온 김에 let's get it 해보시길 바랍니다.
Welcome to the show.
아, 근데 참고로 이번에는 일반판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여러가지 뽑기 팩이랑 아이템들이 포함된 디럭스판은 6월 5일까지 할인 중이라는 건 참고를 부탁드려요.
These women came to play. Climbs the wall and she makes the catch. This is a historic event this year.
근데 RTTS만 할 거라면 그냥 일반판이면 충분할 듯합니다. MLB The Show 24는 6월 12일까지 플스4 버전은 46,068원, 플스4 5 버전은 56,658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둘 다 첫 할인입니다.
これ以上の
다음은 용과 같이 8입니다.
準備はできてる な、カスやるしかねえ。
24년에 지금까지 많은 갓게임들이 출시가 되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정말 눈물 주룩주룩 흘리면서 했던 게임, 바로 용과 같이 8편이 저한테는 지금도 가장 큰 기억에 남는군요.
え、 やりましょう。
자세한 이야기는 스포가 될 수 있어서 스토리 설명은 일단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용 시리즈 특유의 다양한 미니게임과 서브 퀘스트가 게임의 컨텐츠를 더욱더 풍족하게 만들어주었고 진행할수록 점점 더 몰입하게 만들어주는 메인 스토리텔링은 역시나 정말 감동적으로 진행이 되더군요. 아, 근데 참고로 덩덕후 섬인가? 개똥섬인가? 그거 뭐냐, 동물의 숲 같은 거, 그거는 쌉 노잼이었습니다. 저는요. 아무튼 이거 가장 중요한 거 용팔은 2회차 뉴게임 플러스를 위해서 무조건 디럭스 버전을 구매하셔야만 하는데요. 이번에는 일반판만 할인에 올라왔는데 뉴게임 플러스 하실 거라면 추후에 디럭스 업그레이드를 let's get it. 용과 같이 8은 6월 12일까지 55,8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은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입니다. 몬헌 라이즈 본편과 선브레이크 DLC 두 개가 합쳐져 있는 하나의 번들판인데요. 닌텐도 스위치 버전으로 먼저 출시가 된 게임이라서 몬스터헌터 월드에 비해서는 많은 부분에서 캐주얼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좀 초보분들은 적응하기가 더 쉽기도 해요. 그렇지만 몬헌 시리즈가 생각보다 적응이 좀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막 들이대지 마시고 천천히 튜토리얼 잘 배우시고 그래도 안된다 싶으면 유튜브로 공략 좀 보시면서 게임에 적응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몬스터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세트는 6월 12일까지 23,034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월룽 폴른 다이너스티 컴플리트 에디션입니다. 와룡은 간단하게 가격이랑 구성만 소개하고 넘어갈게요. 아무튼 패링 위주로 펼쳐지는 삼국지 세계관의 게임인데요. 오늘 올라온 컴플리트판은 DLC 3개까지 싹 다 합쳐진 완전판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컴플리트판으로 구매하시면 돼요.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 컴플리트 에디션은 6월 12일까지 48,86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리마스터입니다. 제목 그대로 라오어 파트 2의 플스5 리마스터링 판인데요. 일단 참고로 이건 플스4 버전 먼저 구매하시던 분들은 14,000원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는 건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아, 리마스터링 판에는 로그라이크 모드인 No Return 모드 추가, 탐험지역 확장, 듀얼센스 기능 추가 등등 나름대로의 컨텐츠가 추가되었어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 리마스터는 6월 12일까지 47,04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첫 할인이에요. 마지막 게임 마블 스파이더맨 2입니다. 진짜 진짜 할인 기다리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타이틀인데 드디어 떴습니다. 뉴욕시티로 날아가! 마블의 뉴욕을 배경으로 symbiote에 미쳐가는 피터 파커와 그런 그를 옆에서 지켜보는 마일즈 모랄레스, 두 스파이더맨의 시점을 왔다 갔다 하며 힘겨운 싸움을 펼치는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뉴욕의 맨해튼으로 한정됐던 맵이 브루클린과 퀸즈까지 두 배로 확장이 되면서 조금 더 넓은 오픈 월드를 구석구석 탐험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넓은 세계 속을 빠르게 이동하기 위해 웹 윙이라는 날개 시스템이 도입되었는데요. 이건 날아다니는 손맛이 좋아서 아무리 먼 거리라도 웹 윙 타고 날아다니면서 게임을 즐겼습니다. 어렵지 않은 전투와 더욱더 화려해진 스파이더맨 기술들을 활용하면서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갓게임이니만큼 꼭 해보시길 바래요. 아, 근데 꼭 플레이 전에 마블 스파이더맨 1편이랑 마일즈 모랄레스 두 개는 끝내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2는 슈트들이 포함된 디럭스판으로 추천드리며 6월 12일까지 67,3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첫 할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Days of Play 1차 할인 게임 추천으로 깔쌈하고 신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분명히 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대작 게임들이 첫 할인으로 올라와서 다들 만족하실 만한 라인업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2, 3차 그리고 가성비 할인 게임도 만족하실 만한 게임들만 소개해드릴 터이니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센추 뿅.